아이고, 뭐가 정신이 없다니. 아니 오늘 상건이 삼촌 말씀이 내가 늘 사람들한테 하던 말하고 같아서 너무 반가웠고, 그러니까, 우리, 그러니까 우리는 상건이 삼촌 말대로 식구고 가족인데, 그래서 이 가족이 이렇게 갈라져서 참 안타깝고, 그래서 요즘 목사님이 하시는 걸 보면 목사님하고 <laughs> 싸우고 싶은데 속으로만 맨날 백 번도 더 싸우고 <laughs> 실제로는 목사님한테 덤비지를 못하는 것이, 아무리 내가 부적을 하려고 그래도 목사님이, 이열리 목사님이 아버지인 건 맞으니까 <laughs> 아버지가 지금 아무리 잘못하고 있어도 자식이 아버지하고 싸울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. 그러니까 속으로만 싸우고 목사님한테 덤비지는 못하고 있는데, <laughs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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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속으로만 막 그러고 있는데, <laughs> 그런데 이제 금요일날 엄마 삼촌 약국을 가서 이제 김천 목사님이 말씀하신 걸 프린트 해놓은 걸 갖다가 할 게 없으니까 봤어. 봤는데 그 말씀 중에서 누구의 죄도 아니다. 하나님의 뜻이다. 이러니까 그런가? <laughs> 이게 하나님 뜻인가? 그럼 나는 할 게 없네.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가만히 있는 것밖에 없더라고. 막 잠이 안 올 정도로 속은 뒤집어지지만 <laughs> 그래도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면 그럼 뭐 수습도 하나님이 하시겠지. 난 몰라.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야. 첫 구절에 우리는 이제 흙이라고 김 목사님 말씀을 하셨는데, 그러니까 우리는 다 흙이지 우리가 뭐가 되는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이제 회복방에서도 요즘 이제 뭐 나하고 이견이 안 맞으면 막 나가라 그러고 그러는데 그거는 아니지 싶더라고. <laughs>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회복방에서는 다 해도 되는데 싸우는 것만 아니면 다 해도 돼. 그러니까 부정적인 얘기를 해도 되고 말씀을 간증을 해도 되고 긍정적인 걸 얘기를 해도 되고 자랑을 얘기, 해도 되고 아무거나 다 할 수 있어야 이 교회 안에서 사는 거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살자고 교회 오는 거지 취미생활을 하는 게 아니잖아. 살고 싶어서 오는 거지. 내가 지금 당이 지금 사백칠인데 나도 지금 살라고 윤채 이모가 먹지 말라 하는 거는 열심히 안 먹고 있어. <laughs> 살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살라고 내 몸 관리를 하듯이 교회도 똑같아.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도 뭐 십자가에서 못 내려온 거네 안 내려온 거네 그러는데 십자가는 매달리면 끝이야. 내려오고 못 내려오고 그 말할 필요가 없어. 근데 요즘도 이제 그것 가지고 말이 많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 그 매달린 상태에서 큰 소리를 치시고 그 꼬봉들은 올라가지도 않고 밑에서 말만 그러고 있고 그러니까 다 필요 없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헛수고를 하고 그냥 허비를 하고 있는 거야, 인생을. 인생은 그냥 십자가에 매달리면 끝이다. 그걸로 할 말이 없어야 돼. 나는 솔직히 뭐 야곱이 어떻고 요셉이 어떻고 뭐 몰라. 나는 성경을 몰라. 한때는 뭐 성경을 줄줄 외우고 있었을 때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교회를 오고 보니까 그런 게 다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냥 내 사는 거 그냥 내 간증만 하면 되는 거야. 누가 어떻고 저떻고 할 필요도 없어. 그러니까 나만 잘하면 되는 거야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그래가지고 요즘 회복방에서 시끄러운데 내가 이제 말을 이제 안 하고 이제 가만히 있었던 게, 아이고 씨, 뭐 나만 하면 잘하면 되지 뭐. 뭐 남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해봐야. 그러면 이제 그걸로 이제 논쟁이 되고 시비만 되면 시끄럽기만 하지.
그래서 이제 가만히 있었는데 그걸 나 대신에 말해주는 사람이 있더라고. 누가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완전 시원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나 대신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하고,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이 교회 안에서 그냥 까불면서 <laughs> 그냥 사랑만 받으면 되니까. <laughs> 나는 그것만 하면 되니까. 그, 아, 그러니까 어렵지 않잖아. 쉽잖아. 그러니까 난 그 쉬운 것만 하면 되니까 되게 감사가 되고. 그래서 이제 요즘 <clears throat> 내가 원모 삼촌 약국에서 너무 재밌게 놀거든. <laughs> 그 내가 이제 원모 삼촌 약국 가면은 가격표 찍는 거 이런 거 하고 노는데 너무 재밌는데 <laughs> 그거 안 시켜놓으면 난 또 짜증을 내. <laughs> 왜 짜증을 내느냐? 난 더 피곤하거든, 안 시켜주면. 그걸 해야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해서 안 피곤하거든. 덜 피곤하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원모 삼촌이 일부러 남겨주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나는 그렇게 재밌게 노니까 너무 감사가 되고, 그래서 이제 이 교회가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오냐오냐 해주는 우리 윤채 이모랑 원모 삼촌한테 감사가 되고, 그리고 이제